사과를 세 개 먹었어요. 나는 주어 먼저 정하고 동사 항상 앞에 나오니까 그래서 나는 사과 세 개 먹었어요. 세 개 사과를 먹었어요. 그죠? 내가 먼저 먹, 먹어야 먹었다. 먹는 것이 끝났어. 그 다음에 결과가 무엇이면 세 개 사과. 세 개 사과. 내가 나는 먹다. 세 개 사과를. 그럼 사과 만약에 알고 있으면 생략 가능해요. 생략하려면은 그러면은 너 사과 몇 개 먹었어? 나 세 개 먹었어요. 그럼 나는 먹다 세 개. 이런 식이에요. 수량은 동사 뒤에 넣어야 돼요. 충분히 이해하시죠? 好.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이것이 저거보다 조금 비쌉니다. 이, 이것이 이거는 저거, 저거보다 조금 비쌉니다. 好. 중국어 배경할 때는 이것이 저거 이거 저거보다 보다 동사를 보면 되니까 보다 저거. 중국어 배경할 때 이거는 비교 비, 비교할 비잖아요. 이거는 비교해서 저거 저거. 이거는 저거하고 비, 비해서 비교해서 먼저 비교해서 그 다음에 싸다 비싸다 결과가 나오죠. 비교 비교 없으면 비싸다 싸다 얘기할 수 없죠. 그죠? 그래서 뭐뭐보다 이거 비교하는 것이 앞에 먼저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비교하는 결과가 무엇이면 비싸다. 비싸다. 그 다음에 조금. 조금. 好, 여기에 왜 조금 이거 비싸다 뒤에 나와요? 조금 이거 이 들어가니까 이 대한 수량죠. 수량은 동사 뒤에 넣어야 돼요. 수량은 여기 뒤에 넣어요. 그리고 또 먼저 비싸고 그 다음에 백 원, 이백 원, 그 다음에 조금 됐어요. 그죠? 만약에 많이 비싸다. 贵得多,贵多了.贵多了. 많이 비싸다. 비싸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나중에 많아지는 거야. 그죠? 이해하시죠? 그래서 중국어에서는 시간 차례. 먼저 비교해서 그 결과에 아, 비싸다. 근데 비싸다 얼마큼 비싸다? 백 원? 이백 원? 삼천 원? 삼천 원? 그죠?
먼저 비싸고 그 다음에 아, 조금씩 많, 조금 비싸다, 많, 많이 비싸다, 삼천 원 비싸다 이런 식이 나와요. 시간 달려요. 완전히. 好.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중국어 여러 가지 문형 거의 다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마지막에 또 한 가지. 특별한 거 생각해도 되고 사실은 특별하지 않아요. 여전히 시간 사례입니다. 어떤 상황이면 명사, 명사 뒤에서 또 나오면 또, 또 나오면 그러면은 한국 시대로 한국 어순하고 또 같이 생각하면 돼요. 한국 어순하고 또 같이 생각하면 돼요. 부사으로 써요. 명사 뒤에 또 나오면 부사으로 또 같이 쓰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 그는 아무도 먹지 않, 아무도 먹지 않았어요. 그 사람이 아무 중국어로 무엇이도 무엇이도 아무도 명사도 그 다음에 먹지 않았다. 정말 안 먹었다. 안 먹었다. 여기야 그 사람이 아무도 먹지 않았어요. 이건 명사지만 명사지만 뒤에서 또 나오면 얘는 또 뜻이 또 나오면 그럼 한국어하고 어순 또 같이 하면 돼요. 그가 아무도 안 먹었다. 왜 이런 식 하면은 원래 什么 무엇이 명사로 되죠. 명사로 돼요. 근데 또까지 쓰면은 아무도 예를 들어서 사과, 배, 바나나, 귤. 이 사람 여기 과일 중에서 아무도 범위 가리키죠. 범위 가리키니까 그래서 부사예요. 그때는 똑같이 쓰면은 명사 아닙니다. 부사. 예를 들어서 나는 하나도 안 먹었어. 무슨 말이야? 내가 안 먹었어. 어느 정도? 하나도. 그죠? 그래서 그때 하나도, 그때 수량만 아니라 정도. 내가 안 먹었다. 어느 정도? 하나도. 정도니까 그래서 전통적인 뭐 한국어에서 그 부사 똑같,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한국어하고 똑같이 처리하면 돼요. 동사 앞에 나오게. 그래서 그, 그 사람이 아무도 안 먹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 뭐 먹었어? 그 사람 뭐 먹었어? 그 사람 무엇이 먹으냐? 그럼 먹다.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무엇이?
그때는 무엇이 에? 동사 뒤에 나와요. 이런 상황에 동사 앞에 나와요. 그래서 명사 뒤에서 또 나오면 부산으로 처리하고 어순은 한국어하고 똑같이 처리합니다. 동사 앞에 나와요. 단순한 명사 나오면 그럼 동사 뒤에 나와야 돼요. 동사, 명사 이런 식. 이해하시죠? 好. 그러면은 우리 이거에 대한 이거에 대한 예문 더 연습하겠습니다. 예문 더 통해서 더 설명하겠습니다. 好. 그는 오늘 골 축구할 때 골 한 개 넣었다. 그 사람 오늘 골 한 개 넣었다. 중국어 어떻게 표현하면은 그 사람이 먼저 사람 정해야 돼요. 그죠? 시간 살리대로. 그 다음에 오늘 이날에 먼저 오늘 이날에 그 다음에 골 한 개 넣었다. 중국어 어떻게 표현하면은 차다. 바로 차. 사다. 사다.